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사백십이 호 제십오 면 기사입니다. 하남시 무인민원 발급기 및 서비스 확대 민원 해소 효과 톡톡. 하남시 시장 이현재 가 삼백육십오 일 민원 서비스 편의를 위해 무인민원 발급기를 교체 및 추가 설치해 지역 내 스물아홉 개소에서 서른두 대를 운영하고 경찰청 증명 민원 삼 종을 확대 발급한다고 십구 일 밝혔다. 시는 최근 위례동 행정복지센터의 휠체어 이용 편의성이 높으며 저시력 및 시력 감퇴 고령자 등 장애인 고령자를 배려한 발급기로 교체 설치했고 덕풍 일동 하남농협 역말지점의 무인민원 발급기를 신규 배치해 동 행정복지센터 방문이 불편했던 시민들의 접근 편의성을 높였다. 또한 현재는 무인민원 발급기로 백십구 종의 민원 서류를 발급할 수 있지만 이십육 일부터 운전경력증명서 국문 운전경력증명서 영문 교통사고 사실확인원이 추가돼 백이십이 종으로 발급 민원이 확대된다. 하남시는 전국 열일곱 개 경찰청 증명민원 시범 운영 지자체로 선정됐으며 지난 팔 일부터 이십오 일까지 하남경찰서에서 운영하는 무인민원 발급기를 시범 운영하고 이십육 일부터는 전국에서 이용이 가능하다. 그동안 경찰청 소관 증명서 발급을 위해서는 시민들이 경찰서와 정부이십사를 이용해야 하는 불편이 따랐으나 행정안전부가 무인민원 발급 창구 민원 사항의 종류를 고시 개정해 확대함으로써 이전보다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게 됐다. 이현재 하남시장은 무인민원 발급기 증설과 경찰청 증명민원 서비스 확대로 시민의 행정서비스 이용 편의가 높아질 것으로 기대한다며 앞으로도 시민 중심의 민원 서비스 제공을 위해 더욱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한편 무인민원 발급기 위치와 운영시간 등 자세한 사항은 정부이십사나 하남시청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다. 하남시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공공근로사업 참여자 칠십일 명 모집. 하남시 시장 이현재 가 십팔 일부터 이십구 일까지 공공분야에서의 한시적 일자리를 제공하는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공공근로사업에 참여할 칠십일 명을 모집한다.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공공근로사업은 내년 이월 오일부터 칠월 오일까지 다섯 개월간 진행되며 참여자는 행정복지센터 민원안내도우미 전통시장 관리 도서관 업무보조 등의 업무를 하게 된다. 시급은 구천팔백육십 원, 이천이십사 년 최저임금, 이며 근무일에 한 해 오천 원의 교통 간식비를 추가로 지급한다. 신청 자격은 공고일 기준 십이월 십사일 십팔 물결표 사인 육십사 세 밑 하남시민으로 가구소득이 기준 중위소득 칠십 퍼센트 이하, 표 참조, 면서 가구재산이 사억 원 이하면 신청할 수 있다. 청은 접수기간 십이월 십팔일에서 이십구일 내 신분증을 지참해 각 동 행정복지센터 또는 하남일자리센터, 시청 별관 삼 층, 고용복지플러스센터 삼 층로 방문해 신청서를 작성하면 된다. 시는 가구소득액 재산 부양가족 수 등을 고려해 선발한 뒤 내년 일월 이십육일 개별 통지할 예정이다. 자세한 내용은 하남시청 홈페이지 고시공고란을 참고하거나 일자리 경제과 지역번호 공삼일 칠구공 육팔구공 오삼삼칠로 문의하면 된다. 하남시 이천이십사 년도 예산 구천사백십삼억 원 확정 전년 대비 삼 점 구일 퍼센트 감소. 하남시 시장 이현재 가 지난 십일월 이십일일 하남시의회에 제출한 이천이십사 년도 본예산 안 이 일일 제일 차 본회의에 상정돼 심의 의결을 거쳐 십오일 제이 차 본회의에서 최종 확정됐다.
이번 이천이십사 년도 예산 규모는 총 구천사백십삼억 원이며 일반회계 팔천삼백구십오억 원, 기타 특별회계 이백사억 원, 공기업 특별회계 팔백십삼억 원으로 구성돼 이천이십삼 년 대비 삼백팔십이억 원, 삼 점 구일 퍼센트 이 감소했다. 부동산 거래 침체 등의 여파로 일반회계 기준 자체 수입에서는 재산세 이백팔십억 원, 지방소득세 백오십억 원이 감소했으며 의존 수입의 경우 부동산 교부세 십억 원, 일반 조정교부금 이십오억 원이 감소했다. 재정 여건 악화에도 불구하고 시민 편의 생활시설 확충과 약자와의 동행을 위한 복지 교육 분야 예산, 안정적 교통서비스 제공을 위한 도로 교통 분야, 살고 싶은 문화환경 조성 및 체육 예산들을 살뜰히 반영했다. 먼저 생활 인프라 구축으로 보훈단체와 육아종합지원센터, 작은 도서관 등이 새로 입주하는 종합복지티운 운영비로 십이억 오천만 원, 감일 공공복합청사 주민자치센터 이전 이억 이천만 원이 투입됐다. 복지교육 분야의 경우 국가보훈대상자 보훈명예수당 오십구억 원, 아빠 육아휴직 수당 지원에 이 점 칠억 원, 민간어린이집 영유아반 지원에 칠 점 오억 원, 한시적 아침돌봄 시범운영 칠천만 원, 과밀학급 해소를 위한 미사오중, 가칭 한올중, 공공시설 설치에 이십일억 원을 편성했다. 화성시 장애인 동행버스 시승식 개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이일 화 오전 열한 시에 화성시 아르딘복지관 일 층 주차장에서 장애인 휠체어 탑승버스 동행버스 시승식이 열렸다. 이 행사에는 화성시의회 교육복지위원회 의원, 시민복지국장, 장애인단체장, 그리고 유관기관장 등 많은 사람들이 참석했다. 이번 시승식은 장애인의 이동권을 증진하기 위한 휠체어 탑승버스 동행버스의 도입을 기념하는 특별한 자리로 화성시는 이를 통해 장애인들에게 사회 참여의 기회를 확대하고 건강한 삶의 질을 향상시킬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장애인 휠체어 탑승 버스는 장애인의 이동권을 증진하여 장애인의 사회 참여 기회 확대와 건강한 삶의 질 향상을 도모하는 목적으로 추진된다. 현재 운용되는 차량은 이십구 인승 한 대로 일반석 스물한 명, 휠체어석 여덟 명이 탑승할 수 있다. 홍노미 시민복지국장은 오늘 시승식은 장애인 휠체어 탑승버스인 동행버스의 성공적인 출발을 알리는 신호탄이라며 동행버스를 통해 화성시 장애인의 문화체육활동 등이 활성화돼 화성시 장애인의 사회참여 기회가 확대되고 삶의 질이 향상되기를 바란다고 전했다. 이천이십삼 화성시 장애인 체육인의 밤 성료. 화성시 장애인체육회가 십사일 화성종합경기티운에서 개최한 이천이십삼 화성시 장애인체육인의 밤 행사가 성황리에 마무리됐다. 이날 행사에는 화성시 장애인체육회장을 맡고 있는 정명근 화성시장을 비롯해 박종일 화성시 장애인체육회 부회장, 시의원, 가맹단체장 및 선수단 등 백이십여 명이 참석했다. 장애인체육인과 장애인체육의 발전을 위해 각 분야에서 노력을 이어온 화성시 장애인체육인 및 단체의 화성시 장애인체육회장상과 화성시 의장상, 국회의원상 등 표창이 수여됐으며 이들에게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전하는 시간을 가졌다. 또한 화성시 소속 장애인 체육인과 가맹단체의 한 해 동안의 노력과 성취를 축하하고 격려하며 화성시 장애인 체육인들의 화합과 단결을 도모했다. 정명근 화성시장은 화성시 장애인 엘리트 체육 발전의 큰 이정표가 된 올 한 해 동안 화성시 장애인 체육의 위상을 드높여주신 체육인 여러분께 감사드린다며 백만 대도시로 거듭난 화성시에 걸맞은 장애인 체육 기반을 확립하고 장애인과 비장애인 모두가 평등한 희망화성을 만들어가겠다고 말했다.
한편 화성시는 전국 지자체 최초로 시각장애인 축구팀을 창단하는 등 장애인 체육 저변 확대에 앞장서고 있으며 이천이십삼 년 경기도 지체장애인 체육대회 우승 및 경기도 장애인 체육대회 종합순위 오 위 달성 등 장애인 체육 분야에서 좋은 성적을 이어가고 있다. 화성시 백만 화성시 에이아이 경진대회 시상식 개최. 화성시 시장 정명근 가 십육 일 화성시민대학에서 백만 화성시 에이아이 경진대회 시상식을 개최했다. 백만 화성시 백만 가지 꿈을 주제로 한 이번 경진대회에는 지난 시월 이십삼 일부터 십일월 이십사 일까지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해 만든 이미지 및 영상 등 총 육백이십이 작품이 출품됐다. 결격 사유 심사와 전문가 심사 등 사전 내용 심사를 통해 예순아홉 작품이 발표 심사 대상으로 선정됐으며 시는 이날 행사에서 발표 심사를 거쳐 최종 수상작을 선정했다. 시상식에서는 동탄 센트럴파크에서의 하루를 주제로 그림일기를 표현해 대상으로 선정된 최희준 학생 외 최우수상 세 명, 우수상 아홉 명, 장려상 스물한 명 총 서른네 명이 수상의 영예를 안았으며 서른다섯 명의 학생들에게는 노력상도 수여돼 경진대회 참여 학생과 학부모들이 함께 서로를 축하하고 응원하는 시간을 가졌다. 박민철 여가문화교육국장은 인구 백만 화성시를 기념해 열린 이번 경진대회가 학생들이 화성시에 대한 자긍심을 키우고 미래 혁신기술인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해보는 기회가 됐길 바란다며 학생들이 정성을 담아 만들고 제출해주신 작품들은 화성시 홍보 영상으로 제작해 화성시를 알리는 데 적극 활용하겠다고 말했다.